음, 네.
그렇고 시 낭송도 하고 또 시니어 모델로서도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쩌다 보니.
네. 어쩌다 보니 <laughs> 아직 무대 체질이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러니까 무대 욕심이 있나 봐요.
<laughs> 아, 네.
저는 몰랐는데.
마음속에 이게 깔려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네.
네. 네.
네, 이거는 또 주변에서 자꾸 이제 저를 보고 좀 제 입으로 해도 될 말인가 모르겠지만 자꾸 주부 모델 하면 좋겠다 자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아, 당연히 피하시대. 예. 아, 아, 네네. 아, 아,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차에 이제 어느 날부터는 자꾸 주변에서 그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러면 예, <laughs>
너무 아깝지, 인물이. <laughs> 지금 그냥 있기엔 아깝지. 예.
그래서 아는 동생이 언니 그 시니어 모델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 학원에 한번 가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네. 음. 네. 아, 동생 권유로.
예, 그래서 아는 동생이 그래서 이제 자기는 나이가 안 돼서 학원을 못 간대요.
오. 네. 네. 아.
그래서 저희들 시니어는 50 이상을 시니어로 하시더라고요.
아, 50부터 시작을 하는.
네네네. 그러니까 자기는 40대니까 안 되고 언니 가보라 해서 그래서 제가 갔어요.
네. 아, 어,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또 이렇게 같이 뭐 워킹도 하고 바른 자세로 걷고 정말 어렵다 생각을 안 하고 갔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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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냥 편한 마음에.
근데 편한 마음으로 갔는데 생각보다 예, 바르게 걷는다는 게 힘들더라고요.
아, 네. 네. 아, 네. 아, 저도 그때 시니어 이렇게 일일 체험으로 한번 해봤는데 쉽지는 않더라고.
예. 예, 예. 네, 네, 네.
근데 이게 운동이 안 될 것 같았는데 하니까 운동이 되고 어쨌든 자세가 달라지니까 그 부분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뭔가 이렇게 나를 꾸민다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네, 네, 네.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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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일단 그 동생의 권유로 해서 학원을 가게 되었고, 음.
네, 신행, 네, 그 학원을 가게 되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첫 그 데뷔는 그 런웨이는 그 남포동에 롯데백화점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남포점에서 이렇게 VIP 고객들 모셔놓고 하는 그 무대에 한번 섰습니다.
네. 모셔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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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때 봤는데, 아마추어 모델이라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예. 네네네. 네.
정말.
그때 그 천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laughs>
완성도 높은 tailoring과 퍼펙트한 피팅으로 여성의 실루엣을 보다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FW라는 일본의 주요 디테일로 타임리한 스타일을 프랑크에 연출하며 알록달록한 색감을 생각했던 색감이 생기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떤 본인이 좋아할 수 있는 일을 하게 되는 부분이고 뭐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내면에 아 부끄러움이 난 많은데 막상 하게 되면은 또 그게 또 희열 같은 것도 느끼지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 부끄러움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네.
이렇게 말을 잘 못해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제가 예전에는 어릴 때는 예, 아니요, 요것만 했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그만큼 말을 안 했는데 이제 일을 학원 일을 하고 하면서 스스로 많이 바꿨어요.
음.
리더십 교육도 받으면서 스스로를 이제 왜냐면 말을 해야 되는 직업이니까.
아, 아,
예, 그래서 스스로 많이 바꿔서 지금 이렇게 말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렇죠. 네. 아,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선생님이 본래 말이 없었단다 이러면 전혀 믿지를 않아요.
아. 아, 그렇죠.
네.
저도 마찬가지. 학교 다닐 땐 전혀 존재감이 없는 아이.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그랬었는데 일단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누가 남들이 나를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내 스스로 살아남아야 된다는 생각에 이 성격을 바꾸지 내 스스로 바꿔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때 바꿔지는 거지 그냥 가만 있어서는 절대 바뀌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네. 네. 음, 맞아. 어, 네. 어, 네, 네, 맞아. 안 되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성격을 바꿔야지만 나도 사회에서 어느 정도 사회 일원으로서 어느 정도 활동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가만 기다리지 않고 적극적인 성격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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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도 그렇게 된 케이스고.
네. 예. 그런 분들이 약간 무대 체질이 있다니까요.
네. 아, 그런가.
네, <laughs> 그런
<laughs>
일단은 뭐 그런 부분이 일단 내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보다는 나 스스로의 나 만족이니까 또 본업이 또 계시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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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만의 만족. 예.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런 부분에서 너무 멋진 인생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멋진 인생을 살아보려고 준비하는 중이죠.
아, 네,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예, 어차피, 네.
네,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제 100세 시대라는데, <laughs> 네, 나이 들어서 이제 신앙송도 하고, 예, 뭐, 모델, 뭐 시니어 모델 요새 대세니까 시니어 모델도 지속적으로 하고, 예, 그런 마음으로 예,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그쵸. 예, 네. 그럼요. 너무 멋지다. 예. 그쵸, 그쵸. 네. 너무, 예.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원장님, 학원을 오랫동안 운영을 하셨는데 한 20년 하셨다 하셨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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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좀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있나요?
네, 기억에 남는 친구들이 많죠.
네, 네.
네, 많이 훌륭하게 된 친구들도 많고, 뭐, 돼서 군대 간다고 오고, 유학 갔다가도 또 우리 쌤 만나러 오고 했는데, 이제 조금 이제 기억에 또 남는다면, 그 CN블루의 정용화라는 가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어, 그치. 어, 또, 보고 싶다고 오고, 어. 네, 네. 네, 팬입니다, 진짜.
예, 그 가수가 중학교 2학년 때 저희 학원을 다녔었어요.
예. 진짜 노래 잘하잖아요. 예. 어, 정말? <laughs> 진짜.
네, 네, 네.
어릴 때 어땠는지 너무 궁금하다.
어, 그래서 2학년 때 저희 학원 와서 제가 항상 첫 수업은 제가 수업을 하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OT를 하면서 이제 꿈을 물어봐요.
아, 네. 네.
봐요.
네, 네.
항상 아이들에게. 그러면 거의 중학교 1, 2학년 애들 꿈 별로 없거든요.
아, 그쵸.
그래서 영화 보고 너는 장래 희망이 뭐야?
네. 어.
이렇게 물었더니 전 가수가 될 거예요.
네. 어. <gasps> 어릴 때부터.
이렇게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엄마야, 너는 벌써 그리 꿈이 있냐?
아, 아. 어, 네.
다른 애들은 아직도 꿈을 못 찾는 애들 있는데 너 정말 가수가 되겠다.
어. 네. 떡잎부터 달랐다. 아, 네네.
네네네. 그렇게 했었거든요.
네네네.
그랬는데 나중에 정말, 예, 저는 얘가 가수 된 줄을 몰랐지.
어, 멋지다. 어, 예.
몰랐는데 이제 우리 애들이 이제 그 또래니까, 예, 그 자기 학교에 우리 아들이 이제 1학년 다닐 때 정용화가 남산고등학교 3학년이었었거든요.
어. 음, 음, 음. 어, 그랬구나.
그런데 그때서부터 이미 인물도 좋고, 예, 노래도 잘하고, 예, 하니까 이제, 유명했던가 봐요.
음. 그치. 인물이야, 뭐. 그것도 빠지는 게 없죠. 네. 어, 어, <laughs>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가수가 되고 난 뒤에 보니까 이제 우리 딸이 이제 우리 그 학생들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아, 네.
그 중학교 2학년 때 찍은 사진을 찍어 놓은 걸 우연찮게 본 거야.
네. 어, 진짜?
우리 딸이. 그 생년월일하고 딱 보니까 딱 맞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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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예, 그래서 예, 예, 예.
학교도 뭐, 그쵸. 같은 학교고.
그래서 용화가 아, 그때부터 가수가 되겠다 하더니 됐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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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유명한 또 가수가 돼가지고 그 유명한 학원에서 또 배출을 또.
네. 예. 네. 네.
네.
예전에는 그 얘기를 하면 애들이 어머, 정용화요?
음, 음, 음.
이렇게 했는데 요즘 아이들은 모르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네, 누구요? 이렇게.
요즘은 잘 모를 수도 있겠네, 그죠?
네, 요즘 아이들은, 네, 요즘 어린이들은 몰라요.
아, 어, 그죠? 아, 방탄소년단으로 넘어갔네.
누구요? 네. 예, 맞아요. 방탄소년단 넘어가가지고 씨엔블루 몰라? 이렇게.
몰라요, 이러던가 보네. 원장님이 그러면은 하시는 일이 너무 많잖아요. 정말 이제 뭐 저도 그렇지만은 주부로서, 부모로서, 그리고 이제 학원을 운영하는 원장님으로서 앞으로 삶의 방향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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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애들은 다 컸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일단 학원 일은 생기니까, 네, 제가 열심히 해야 될 부분이고, 네, 본업이니까 열심히 해야 될 부분인데, 아이들이 다 커서 다 뒷받침을 지금 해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엄마가 이런 거를 하겠다 하니까 다 찬성을 하고, 네, 시간을 배려를 많이 해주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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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본업이고, 음, 너무 잘해주시고, 음, 음, 음,
네, 그래서 시든 또 모델이든 모델학이든, 네, 제가 좋아하는 성악이든 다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예, 꾸준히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신앙송이든 모델이든, 어, 어, 꾸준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새로운 세상 앞에서 망설이는 50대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이 있을지 궁금해요.
네. 네.
아,
50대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이 50이란 나이가 사실 이렇게 뭔가 반백년을 사는 그 시점에서 뭔가 이렇게 뭐 선뜻 나서기가 쉽진 않잖아요.
음, 맞죠. 네, 네, 네,
근데 많은 것에 지금 도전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분들한테 혹시나 또 이제 뭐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그런 말이 있다면 일단 우리가 항상 옛부터 하는 말이 있잖아요. 늦다고 생각할 때 가장 빠르다 하잖아요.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라. 네.
결코 늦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게 또 나중에 망설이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늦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더 늦어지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먹었을 때 바로 시작하는 거.
맞습니다. 시작하는 게.
네.
오늘 진짜 시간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